4, 3, 2,
4, 3, 2,
선풀 조심.
1.
1.
Frontal. Frontal. Group 1 share.
Power infusion ended.
Group 2 share.
나가고
Breath incoming.
구슬 오는 거 확인하시고
Group 1 share.
1조 구슬 오는 거 체크하세요.
Frontal. Frontal.
2조
Group 2 share.
뒤에 본진 뒤에 구슬. 어후, 어떻게 살았네. 바닥 나가고 한 번 더 나가고
Spread. Breath incoming.
팽스킬 브레스 위치 확인하고 1조 1조
Group 1 share. Group 2 share.
2조 본진 왼쪽 브레스
Frontal. Frontal.
오른쪽 왼쪽 구슬 봐.
Mind control.
넉백
Knocking back.
5, 4, 3, 2, 1.
공허 날개 치세요.
Line on you.
뒤로 나가고 name 도발 한 번만 선생님. 이거 바닥 대상자 나갈 준비. 브레스 위치 확인하시고 탱 머리 방향
Breath incoming.
브레스
Power infusion ended.
좌우로 갈 준비. 단상 가요.
Kill ads.
끝까지 딜하고 안 되면 처음 debuff 대상자 조심. 오후.
Watch your step.
처음 debuff 대상자 조심하시고 레이저 보시고 레이저
Watch your step.
수호.
debuff 대상자 확인하고
Watch your step.
바닥 피하고
Watch your step.
레이저 끝까지 봐요. 봅시다. 저쪽에 본진 여기 꼬리 쪽 나갈 준비. 차원문 2 1 나가. 서로 뭉쳐서 네. 나가고 breath 위치 확인하고 탱 머리 방향 확인하고 breath 위치 확인해요.
Breath incoming.
본진에 하나 온다. 왼쪽 뒤 3 2 1 blood.
Target change.
바닥 피할 준비. 발끝 뒤라고 근데
Power infusion ended.
끝났고 처음 대상자 별동굴 다이아 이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 대상자는 여기 스텝 한번 올려주시고 저항하고 앞으로 바질 돌바지토 둘 여기까지만 셋 앞으로 좀 더 와야 돼. 넷 앞으로 더 와. 넘어갈 준비. 넘어가. 못 넘어왔으면 천천히 좀 이따 전보해줄게. 별 맞출 준비. 확실히 별 맞춰요. 움직이면서. 뭐야, 하나가 안 맞았네. 또 맞추고 서로 안 겹치게. 서로 안 겹치게. 탱 전부 한번 봐주세요.
뭇갑.
못 봤어. 제대로 간 거겠지? 앞으로 오고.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둘, 셋. 다음 거에서 넘어갈 준비. 넘어가요. 호차팽이 제집 하나만. 없구나. 맞추고. 개인 생명 하나씩 쓰고. 다음 거 맞출 준비. 뭐 없나? 대마지 줄게요. 맞추고.
Power infusion ended.
피해야 돼, 이거. 원 피해야 돼.
또.